네, 안녕하세요. 소화기내과 췌장 담도를 맡고 있는 천영국 교수입니다. 췌장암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병이죠. 그런데 최근에 많은 이제 치료법이 개발돼서 좋은 치료법이 있는데 환자들이 췌장암은 어렵고 힘들다는 이런 선입관 때문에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고 치료를 포기하는 게 현재 가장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일단은 정확한 진단이 중요합니다. 췌장암을 치료하는 가장 중요한 근거는 그 췌장암의 병기거든요. 이 병이 일 기냐, 이 기냐, 삼 기냐, 사 기냐. 그래서 수술 전에 정확한 진단을 해서 이 사람이 몇 기냐를 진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기까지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수술을 하고 삼 기에서 사 기에, 사 기로 넘어가면 수술을 못하는 단계로 접어드는데요. 근데 삼 기는 좀 다릅니다. 삼 기에서도 수-, 처음에는 수술을 못하지만 항암제를 해서 짧게 해서 병을 줄여서 수술로 갈 수 있는 케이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의사한테 정확하게 상담을 해서 내가 몇 기인지를 진단을 하고 그 기수에 따라서 적절한 치료에 상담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환자 스스로 자기 생활을 좀 좋게 만들어야 되겠죠. 만약에 병이 걸리기 전에 담배나 술을 많이 했다면 담배, 술을 끊어야 되고, 아주 기름진 식사를 즐겨 했다면 기름진 식사도 줄여야 되겠고, 또, 어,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규칙적인 식사를 해서 자기 스스로의 면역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거 자체만으로도 항암 효과가 있거든요. 또 중요한 것은 깨끗하게 치료가 됐다 손 치더라도 이 기부터 어, 삼 기 초반에 만약에 수술을 한 경우에는 반드시 그 재발을 막기 위한 항암제를 해, 어, 해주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항암제 하면 무조건 뭐 머리 빠지고 힘들다고 그래서 그걸 거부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수술을 해서 힘든데 또 항암제까지는 못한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 항암제를 하고 안 했을 때 연구된 어, 결과를 보면 항암을 안 한 경우에 비해서 항암을 한 경우에 아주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어, 재발률이 낮아집니다. 보통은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항암제를 해주게, 해주게 되면 어, 재발률을 아주 현격하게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좀 힘들시더라도 항암제를 적극적으로 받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팔 년 되신 분 여성분인데요. 이분은 이제 이 기 후반 정도 됐습니다. 이분도 역시 수술 당시에 주변에 임파선이 번져 있었는데요. 췌장암이라는 게 주변에 진단 당시에 이미 임파선이 번져 있으면 재발할 가능성이 완전히 수술이 깨끗하게 됐다 손 치더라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에선 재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분도, 어, 재발을 막기 위해서 수술 후에 항암제를 하고 나서 지금 한 팔 년이 지났는데 재발하지 않고 잘 지내고 있죠. 그래서 남편분이랑 이제, 아, 몇 년 전에 한번 그 기념으로 결혼식을 다시 했답니다. 제이의 인생이다. 그래서 남편분이랑 두 손 잡고 아침에 아, 꼭 운동 다니면서 아, 내가 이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구나. 오히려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는 아, 모습을 보니까 이렇게 췌장암도 아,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아, 무섭게만 생각하지 말고 포-, 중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환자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들은, 어, 환자가 힘들어하거나 실의에 빠지지 않도록 서로 힘을 합쳐서 환자가 이렇게 힘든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관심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환자 자체는 자기를, 어, 포기한 채로 놔두지 말고 이것을 싸워서 이기려고 노력하는 그 자세가 필요해요. 그래서 의지를 갖고 치료를 하게 되면 실제로 환자가 갖고 있는 면역 체계도 좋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항암제도 적극적으로 받을 수 있고 힘든 수술도 적극적으로 받을 수 있고, 아무래도 힘들게 그냥 억지로 끌려가서 치료받는 사람보다는 내가 적극적으로, 어, 치료를 받게, 받아들이게 되면, 어, 그런 사람이 치료 효과가 더 좋으리라고 보기 때문에 환자 스스로 내가 싸워서 이기겠다, 이런 의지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